지난주 금요일 뉴욕시장에서 장중 한때 주요 지수의 50일 이동평균선이 붕괴되었습니다. S&P 500 지수는 금년 들어 36번이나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며 7000포인트를 향해 질주해가고 있었는데요. 이러한 강세장에서 투자자들은 주식시장의 큰 폭의 조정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주가의 조정 배경에는 베센트 재무부 장관의 꼼수에다가 투자시장을 위협하는 단기 자금시장에서 유동성 경색과 금리인하 속도에 대한 투자자들의 실망감이 깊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포커스경제톡의 주제는 투자시장 위험 주의보, 블랙스완을 경계하라입니다. 오늘의 이슈 포인트는 뉴욕 증시 주가 조정의 비밀, 두 마리 블랙스완의 출현, 그리고 버블 속 완화 정책의 위험 등의 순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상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포커스경제톡의 우보 박사입니다. 지난 4월 해방의 날 이후 파죽지세로 달려온 뉴욕 증시에 커다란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지난 금요일 장중에 S&P 500 지수와 NASDAQ 종합지수의 50일 이동평균선이 동시에 무너진 것입니다. 여기 차트에서 보듯이 S&P 500 지수는 6,728로 마감되었고요. 장중에 6,631까지 하락하면서 지난 5월 이후 처음으로 50일 이동 평균선인 6,665가 붕괴되었습니다. NASDAQ 종합지수도 23,004로 마감되었으나 장중에는 22,563까지 밀리면서 50일 이동 평균선인 22,657이 무너졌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 50일 이동 평균선은 강세장 내에서 추세의 변화를 판단하는데 가장 중요한 지표라서 투자자들은 긴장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상과 같은 뉴욕 증시의 조정은 여러 가지 복합적 요인에 의해 촉발되었지만 1차적 원인은 재무부의 변칙적인 국채 발행에 있습니다. 이것은 베센트 재무부 장관의 꼼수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원래 재무부는 채권 자문위원회 TBAC로부터 국채 발행의 시기, 규모, 그리고 형태 등에 의해 자문을 받습니다. TBAC의 권고로는 단기채 20%, 장기채 80% 비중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2.0 행정부에서 베센트 장관은 단기채 발행에 집중했습니다.
여기 차트에서 보듯이 맨 위에 T-bill의 발행량이 그 밑에 중기채인 note나 장기채인 bond보다 월등히 많은 팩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단기 자금시장에서 단기채 발행이 유동성을 흡수하는 빨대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채권시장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베센트 장관이 간절히 바라는 것은 10년물 국채 금리의 하락입니다. 현재와 같은 고금리 하에서는 장기채를 발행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38조 달러를 넘어가는 국가 부채에 지급해야 하는 연간 이자 지급 액수만 1조 2천억 달러가 넘어갑니다. 그러나 단기채 발행 증가로 duration을 짧게 가져가도 10년물 국채 금리는 아직도 4%를 넘어가는 하방 경직성이 있습니다. 역설적으로 10월 FOMC에서 금리를 인하했는데도 그 이후 10년물은 오히려 상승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나 금융위기가 불어닥친다면 모를까 관세로 인플레이션 압력이 상존해 있는 가운데 셧다운으로 불확실성이 높아져 금리 상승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채권의 수익률 곡선은 아직 장단기 금리가 정배열로 완전히 정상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기업들의 실적이 잘 나오고 있는 것은 천만다행입니다. S&P 500 기업들의 82%가 3분기에 추정치 이상의 EPS를 달성한 것으로 보고되고 있고요. 이것은 5년 평균 78%와 10년 평균 75%를 훨씬 상회하는 호실적입니다. 하지만 모건 스탠리의 마이크 윌슨 수석 미국 주식 전략가는 투자자들은 이러한 이익 성장에 섣불리 환호해서는 안 되며 두 마리의 블랙스완 출현 위험을 경계해야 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위에서 마이크 윌슨 수석이 언급한 두 마리의 블랙스완은 무엇일까요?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단기 자금시장에 스트레스가 누적되고 있습니다. 2020년 코로나 팬데믹 때 엄청나게 불어난 연준의 대차 대조표를 축소해 나가기 위해 2022년 6월부터 양적 긴축, 즉 QT를 실시해왔죠. 이 과정에서 회계 원리상 연준의 대차 대조표 대변의 부채 계정도 함께 줄어들어야 하는데요. 여기 이 차트는 세 가지 주요 부채 항목의 변동 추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청색선은 은행들의 지급준비금, 보라색 선은 초과 유동성을 나타내는 역레포, 그리고 빨간색 선은 재무부가 연준에 개설한 TG의 계정의 잔고입니다. 연준의 QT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지급준비금은 2021년 한때 4조 달러가 넘는 풍부한 abundant한 상태에서 충분한 ample 수준으로 감소하여 지금은 최저 안정 수준인 2.7조 달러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역레포는 2022년 한때 2조 5천억 달러가 넘었으나 현재는 500억 달러 수준으로 거의 고갈되어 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재무부의 TGA 계정은 금년 들어 꾸준히 불어나 잔액이 약 1조 달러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민간 부분, 즉 은행의 지급준비금과 MMF의 역레포에서 유동성이 빠져나가 재무부 계정인 TGA로 흡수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베센트 장관이 T-bill 위주의 단기채 발행에 주력하면서 단기 자금 시장의 유동성의 고갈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단기 자금 시장의 유동성이 메말라가자 최근 들어 초단기 금리의 변동성이 급증했습니다. 여기서 담보부 익일물 금리인 소퍼의 추세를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소퍼는 미국 국채를 담보로 레포를 발행하여 하루 동안 자금을 빌릴 때 평균 금리입니다. 위에서 소파와 지급준비금의 동반 상승이 지속되고 있고요. 아래에서 9월 이후 소파가 연준 기준금리 목표 범위의 상단을 상회하는 현상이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초단기 금리의 이러한 움직임은 단기 자금 시장에서 유동성이 빡빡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은행 간에 거래되는 익일물 연방기금이 부족하고 MMF들은 역레포에서 돈을 빼서 더 높은 소퍼 금리로 차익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단기금리 트레이더들은 자금 조달 시장의 변동성을 헤쳐나가기 위해서 소퍼와 연방기금 금리의 스프레드 거래에 계속 의존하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에는 기록적인 55만 건의 스프레드가 거래되어 이틀 전에 최고치 대비 28%가 증가했고요. 이로 인해 초단기 금융상품의 ticker인 SRY는 하루 거래량이 83만 5천 계약이라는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위와 같이 단기 자금 시장이 불안정해지고 소퍼의 변동성이 확대되자 드디어 연준이 개입했습니다. 9월 15일에 소퍼가 4.51%까지 상승하고 10월 30일에는 전날 금리를 인하했는데도 소퍼는 오히려 기준금리 상단 4%보다 더 높은 4.22%로 치고 올라갔습니다. 파월 의장은 2019년 9월에 소퍼 금리의 끔찍한 발작 현상을 경험한 장본인입니다. 물론 그때가 지금과 똑같은 상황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QT 종료를 선언하고 역레포가 고갈되어 가는 등 데자부 같은 측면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연준은 2021년에 도입한 상설 레포기구, 즉 SRF를 가동시켰습니다. 이를 통해 10월 31일에 500억 달러, 그리고 그 다음 주 월요일인 11월 3일에 220억 달러의 유동성을 시중에 풀었습니다. 그 이후 소프금리는 다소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모건 스탠리의 마이크 윌슨 수석이 우려하는 또 하나의 블랙스완은 연준의 금리 인하 속도에 대한 기대감의 변화입니다. 이 그래프는 시카고 선물 거래소 CME에서 금년 12월 FOMC에서 금리 인하 확률에 대한 변화 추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과거의 데이터는 이미 지나간 것이므로 최근 한 달간 추세에 주목해보면 이 확률이 10월 29일 직전에는 거의 99%에 달했습니다. 그러나 파월 의장이 기자회견에서 강경한 매파적 발언을 쏟아내자 금리 인하 속도에 대한 실망감이 부풀어져 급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따라 선물시장에 내재된 이길물 지수 스왑 OIS로 측정되는 금리 인하 경로가 상방으로 이동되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오른쪽 시카고 선물거래소의 FedWatch에 그대로 반영되어 트레이더들의 12월 금리 인하 베팅 확률이 67%로 폭락했습니다. 10월 FOMC 회의 전보다 32%포인트나 하락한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지난 10월 FOMC 기자회견에서 파월 의장의 발언 내용을 좀 더 면밀하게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파월은 FOMC 성명에서 QT 종료를 명시한 이후 어느 시점이 되면 은행 시스템과 경제 규모에 맞추어 준비금이 점차 증가되도록 할 필요가 있으며 그래서 연준은 어느 시점부터 준비금을 늘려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영국의 석사급 이상 전문 금융교육기관인 BTRM은 다음과 같이 분석하고 있습니다. 즉 연준이 QT 종료를 선언하고 금리를 인하했음에도 불구하고 단기 유동성 시장이 경색되면 결국 연준이 양적 완화, 즉 QE를 재개할 가능성이 높다. 다시 말해 유동성 긴축 상태가 완전히 해소되지 않으면 은행 시스템의 유동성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규모의 QE가 재등장할 수 있다는 의미를 암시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전설적인 헤지펀드 투자의 대가인 레이 달리오는 이러한 양적 완화 QE는 침체 속 부양이 아니라 버블 속의 부양 정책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위표에서 보듯이 대공황, 2차 세계대전, 글로벌 금융위기, 코로나 팬데믹 등과 같은 대형 사건 때는 GDP, 실업률, 인플레이션, PE 비율, 신용 스프레드, 정부 부채 비율 등 경제 지표들이 모두 망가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경제 여건은 그 당시와 크게 다르고 오히려 버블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연준의 양적 확대, 즉 QE 정책이 재개되면 실질 금리를 낮추고 유동성을 늘리며 리스크 프리미엄을 축소하고 PE multiple을 높이며 기술주, AI, 성장주 등과 같은 장기 자산과 금, TIPS 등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의 가치를 끌어올리게 됩니다. 그러나 달리오는 시간이 지나면 이런 유동성은 결국 인플레이션을 자극하게 되고 QE로 실질금리가 낮아지더라도 인플레이션 기대가 오르게 되면 명목 valuation은 유지되지만 실질 투자 수익률은 하락하게 되므로 버블 속 부양 정책의 위험을 경계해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영상의 끝순서로 주요 내용과 시사점 그리고 투자 관점에서 유의사항을 포커스 포인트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지난 금요일 뉴욕 증시에서 S&P 500 지수와 NASDAQ 종합지수의 강세장 추세 변화를 판단하는데 핵심 지표인 50일 이동평균선이 장중 한때 무너졌다. 이러한 배경에는 재무부의 단기채 발행 집중으로 인한 빨대 현상으로 단기 자금 시장의 유동성이 말라버린 것이 잘 알려지지 않은 비밀이다. 둘째, 이러한 상황에서 3분기 이익 성장이 견조함에도 불구하고 단기 자금 시장의 유동성 경색으로 인한 초단기 금리 발작 징후와 연준 금리 인하 속도에 대한 투자자들의 실망감 등 두 마리의 블랙스완이 출현하여 증시 조정을 부채질하고 있다. 셋째, 파월 의장의 암시대로 연준이 QT 종료 후 유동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느 시점부터 지급준비금을 확충해 나가면서 QE를 재개하면 버블 속 완화 정책의 위험에 노출될 수 있다. 그러나 결국 인플레이션을 자극하게 되고 이러한 상황에서 valuation은 유지되지만 실질 투자 수익률은 하락할 수 있으므로 투자 시장의 위험에 철저히 대비하여 블랙스완을 경계하고 포트폴리오를 방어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청 후 블로그 우보의 경제나무에 들어가면 전체 방송 대본 스크립트를 읽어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의 컨텐츠는 블로그에서 최종적으로 수정되므로 영상을 보면서 구체적인 데이터 확인과 복습용으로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업로드 몇 시간 후 댓글에 바로가기 링크를 걸어놓겠습니다. 11월 중순으로 넘어가면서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있는데요. 깊어가는 늦가을에 이번 한 주도 힘차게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글로벌 경제 지식을 넓히고 성공적인 투자 생활에 힘과 도움이 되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